오는 23일 베일을 벗는 tvN 지리산은 각종 티저를 공개하며 본편에 대한 호기심을 높이고 있다. 공개된 티저 속 전지현은 내추럴한 등산복마저 우월한 핏으로 소화하며 패완얼을 증명했다. 특히 전지현은 41살 두 아이 엄마라는 사실이 무색할 정도로 청초한 20대 미모를 과시해 눈길을 끌었다. 앞머리 내린 포니테일을 한 전지현은 지난 2008년 개봉된 영화 슈퍼맨이었던 사나이 속 송수정을 연상하게 했다. 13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도 한결같이 아름다운 전지현의 팬들은 왜 나만 늙냐, 진짜 방부제 미모다라며 감탄했다. 지리산은 지리산 국립공원 최고의 레인저 서이강, 전지현 분과 말 못할 비밀을 가진 신입 레인저 강현조, 주지훈 분 산에서 일어난 의문의 사고를 파헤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미스터리 드라마다. 작품은 KBS 2 태양의 후예, tvN 도깨비, tvN 미스터 션샤인 등의 이응묵 감독과 tvN 시그널, 넷플릭스 킹덤 등의 김은희 작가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았다. 전지현, 주지훈을 비롯한 성동일, 오정세 등 믿보 배우들이 모여 어떤 케미를 만들어낼지 기대감이 모인다.